안녕하세요. 저는 남성 A-6 목장 김성국 집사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서게 하신 나의 주인 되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저는 총각 집사인 아버지와 칠남매의 맏이로 무당을 숭배하다가 아버지의 전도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어머니 사이에서 모태신앙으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 시절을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교회에 가지 않으면 안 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다가 대학 진학에 실패한 저는 군대라는 문으로 도피를 하게 되었고 아주 자연스럽게 하나님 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고 딸 아들을 둔 두 자녀의 아빠가 되었습니다. 안산에서 작은 요식업을 했으나 잘 안 되어 실패를 경험하게 되고 우리 가정은 마치 뭔가에 쫓기듯 이곳 역곡에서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는 저의 선배였던 아내는 그때부터 예일교회에 정착을 하게 되었고 먼저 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제가 48살이 되던 해까지 그저 기도로만 다시 교회에 나가기를 원했던 아내의 간절함이 이루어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당시 교회는 해피하우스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전기를 담당할 사람이 없어서 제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도착해서 보니 이미 여러 집사님들이 작전이라도 짠 듯이 한 분 한 분 저에게 말을 걸어주시고 결정적으로 저를 섬겨주셨던 남자 집사님의 백지전도로 닫혀있던 마음이 활짝 열려 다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우리 교회에 나왔을 때 전통 예배만을 생각하던 저에게는 그 모습이 상당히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전통적인 조용한 예배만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축제와 같은 예배의 모습을 보며 참 많이 변했구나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교회 나가는 것이 익숙해지고 사람들과 관계가 열릴 즈음 저를 섬겨주셨던 집사님의 권유로 양육훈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양육훈련은 저를 차츰 변화의 자리로 인도하였습니다. 양육을 받으면서 예수 믿는 게 뭔지 알게 될 때 삶의 여러 문제들로 양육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언 8년의 세월이 흐르고 다시 훈련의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교회에 출석은 하고 있었지만 세상의 쓴뿌리들을 절제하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전기 관련 부분 일을 하고 있는 저는 월급날이면 항상 직원들 회식 또는 감독관 접대 등으로 너무 쉽게 술을 접하게 되는 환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번에 제자대학 훈련을 받는 도중이었는데 감독관이 현장으로 찾아와 저녁 식사를 제안하였습니다. 마침 그날은 제자대학 훈련이 있는 날이어서 훈련에 빠지게 될까봐 걱정하는 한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이길 힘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가 있던 음식점에서 과감하게 술잔을 거꾸로 덮으며 저는 술을 끊은 지 조금 되었습니다 하고 얘기를 하니 감독관의 눈이 마치 깜짝 놀란 토끼 눈이 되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지금은 그분과 더 친해지고 지금은 식사 후에 간단한 음료만 하는 사이로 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저는 훈련을 통해 변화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훈련에 임할 때면 늘 기도로 나를 응원해주는 선임 목자가 있습니다. 전화를 통해서나 직접 만났을 때나 관심을 가지고 삶을 물어봐 주시고 영육이 지치지 않게 도와주신 선임 목자의 모습을 보고 도전이 되어 나도 꼭 저분처럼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예일교회 공동체 안에 속해 있지만 예전에 저는 내 기준의 시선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나쁜 버릇이 있었습니다. 몇 개월 전 금요철야를 마치고 집에 가는데 집에 가시는 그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시 저는 그분을 내 기준으로 판단하고 별로 탐탁지 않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분을 향한 마음이 예전에 제가 느꼈던 마음이 아닌 그분이 너무 귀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냥 나 자신의 잘못된 판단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후로 내 눈에 씌워져 있던 나쁜 마귀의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간 것이었습니다. 양육과 훈련을 통해 가치관이 변하면서 성령이 깨닫게 하시는 은혜로 보는 안목이 달라진 것을 느낍니다. 지금은 모든 시선이 변화되어 모든 사람이 참 예쁘게만 보입니다. 생업에 걸린 문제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직장에서 인천, 부천, 역곡 지역에 있는 회사와 관련된 일은 제가 도맡아서 하고 있었는데 부천역 근처에 있는 일을 제가 아닌 다른 분이 맡게 되었습니다. 내 지역을 빼앗긴 것 같아 약간의 낙심이 찾아왔는데 하나님은 하루 만에 저를 다른 곳으로 더 좋은 환경과 상황으로 일을 붙여주셨습니다. 부천에서 일을 계속했었다면 야간 작업을 해야 하고 주일도 쉬지 못할 상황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다른 신설 현장으로 인도하시고 훈련받는 일, 목장 모임, 행복 모임, 주일 예배까지 아무 문제 없이 계속할 수 있도록 해결해 주셨습니다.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까지도 섬세하게 계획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반복되는 훈련으로 인해 나의 생각과 가치관이 변화되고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 온전하게 변화되니 매일의 삶이 즐겁습니다. 아, 이것이 참 하나님을 아는 맛이구나 함을 이제 겨우 맛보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즐거운 삶을 여러 사람들에게 나누며 살아가겠습니다. 항상 훈련의 자리에 서기를 간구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주신 제자 삼는 세계 비전을 통해 절대 충성, 절대 순종하며 앞으로 나아가며 할 길이 하나님 앞에서 분명하고 선명해졌음을 깨닫습니다. 한 명의 길 잃은 영혼이라도 안타깝게 여기며 놓치지 않기 위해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하는 일, 내 어깨 위에 또 다른 셀리더를 세우는 일에 동참하며 앞장서겠습니다. 다른 이들보다 많은 시간이 걸렸지만 결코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됩니다. 옆에서 늘 조잘조잘 잔소리 같지만 잔소리 중에 깊은 사랑을 느끼게 해준 아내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싶습니다. 14주 동안 같이 훈련을 받으며 웃음과 눈물로 같이 한 8명의 동기생 여러분, 예일교회의 또 다른 8개의 날개가 되어 다시 날아올라 높이 높이 날아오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늦은 시간 동안 온 힘과 열정으로 사랑으로 우리를 훈련시켜 주신 담임 목사님 깊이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를 날아오르게 하시고 정말 어렵게 이 자리에 오게 하신 나의 주인 되시고 나를 사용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